붐디아다.
안녕하세요. 얼마 전 백수에서 탈출한 정윤재입니다. 저는 요즘같이 돈 없는 세상에 진짜 돈 한 푼 아껴보겠다고 집 앞 근 오 킬로미터까지는 걸어 다녔어요. 그런 와중에 화장품 같은 데다 돈 쓸 여력이 있을까요? 없죠. 계속해서 가성비를 따지다 보니까 밥 먹을 때도 그렇고 어딜 갈 때도 그렇고 화장품 고를 때도 그렇고 싸고 질 좋은 것만 고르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알아낸 아이템, 붐디아다. 붐디아다라고 했다고 야, 그거 아니야? 정윤재 아다래? 이러고 다니지 마시고요. 붐디아다. Soothing 폼 클렌저, moisture 폼 클렌저, pore 폼 클렌저, 오트버블 폼 클렌저 이런 식으로 클렌저 종류만 네 가지 구입하고요. 스킨, 로션, 바디 샴푸, 바디워시, 클렌징 오일 등등등등 해가지고 열한 가지 화장품을 구입한 결과 이게 다 오만 천이백 원. 그리고 제가 아까 가성비를 따진다고 했죠. 정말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제 얼굴을 조금 더 자세히 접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삼 초만 가려주세요. 어떤가요? 많이 좋아졌죠? 제가 옛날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. 어떻게 달라졌나 한번 보세요. 지금 보시다시피 옛날 피부 같은 경우는 약간 울긋불긋하면서 우둘투둘하면서 굉장히 분화구 같은 게 여기저기 막 깔려있죠. 어떤 분들은 지금 제 피부를 보면서 어, 왜 이렇게 개기름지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개기름이 아니라 얼굴에 윤기가 흐르는 거예요. 여러분들 요즘같이 각박한 세상에 화장품 값이라도 줄여봅시다. 파이팅!